지금 상황에서는 이곳을 이제 먼저 둬서 백도 흑이 이 지금 악수가 없으면은 여기 부분을 나와서 끊기가 좀 어려워요. 왜냐하면은 빠져나갔을 때 자체로 좌변 모양은 여기로 단수 치는 게 아니라 흑이 이렇게 나중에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맛이 없어지거든요.
네.
흑이 이 악수를 두기 전까지는 백도 나와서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구자를 둬서 백도 나와서 끊지 못하고 이제 안쪽에서 살자라고 돌을 이제 두었을 시 그때 흑이 찌르고 이때는 백도 잇기가 좀 어렵다.
어, 교환을 하나 해놓습니다. 혹시 그 중앙 쪽 수상전을 수읽기 해본 걸 텐데요.
저수의 위치는 일단 어, 더 깊게 수읽기를 해봐야겠죠. 한눈에 봤을 때는 이 좌측을 흑이 막는 수를 뒀을 때 결국 여기를 나와서 끊어서 이쪽 부분이 밀어져서 그 다음에 이제 막는 거랑 여기 이제 나와 끊는 거가 맛보기랑 흑이 걸려든다 였잖아요.
네.
지금 이 상황에서 백이 이쪽으로 이제 받아버리면 그런 게 이제 없어진다라는 뜻이에요. 그 모양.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 여기나 이런 식으로 교환이 되어 있으면은 이제는 흑이 그냥 맘 놓고 잡으러 가도 백 입장에서 여기를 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, 이런 교환이 되면은 좌측에서 백이 수를 못 낸다라는 뜻이고, 백은, 백은 돌이 당연히 좌상 쪽 여기 나와 끊는 걸 노려야 되기 때문에 돌의 위치가 당연히 이 부분으로 와야 됩니다.
음, 초반부터 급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
저는 초반에 굉장히 유리하게 지금 왠지 시작되지 않을까 그런 좀 기대가 되는데요. 일단 이수 위치 역시 뭐 백이 그냥 받아주면 좌측을 이제 잡으러 갈 때 당연히 말도 안 되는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백 입장에서는 두 가지 정도가 이제 일감인데, 일 번 상변을 흑이 둬도 과연 별거 있느냐, 뭐 이런 데 두더라도 잡아놓고 이을 때 나와버리면은 딱히 이 돌이 뭐 심하게 공격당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.
네.
좌변 쪽에 살아놓은 것도 집으로 워낙 크고요. 일 번 그냥 좌측을 탈출한다. 이 번 또다시 이런 데를 이제 계속 같이 젖히는 거예요. 돌이 흑이 오지 못하도록.
네, 추궁은 하지 않고 그냥 좌변 쪽으로 벌려두었네요. 일단 상변에 별다른 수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. 뭐 지금 그냥 모양으로만 보면 어, 갑자기 흑이 좀 엷어진 느낌이 들거든요.
그러니까 지금 백의 그래프가 갑자기 백 쪽으로 많이 가는 이유가 흑이 지금 집으로 보면은 초반부터 돌이켜보면 그냥 상변을 이곳을 둬서 좌상귀의 집을 지킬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침입까지 노릴 수 있었던 곳에서 결국 상변이 일단은 백이 가져갔고 흑이 먼저 협공을 했는데 일단은 백이 또 살아가면서 좌변을 가져가고 있잖아요.
네. 네.
그렇다면 흑이 뭔가 확실한 중앙의 두터움이나 뭐가 좀 자랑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당장은 아직까지는 뭐 중앙이 지금 좀 전에 엷은 거 아니냐고 이렇게 <laughs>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두터워 보이지는 않습니다.
음.
음, 여기서 이제 백이 좀 생각을 하는데 그냥 가장 백 입장에서 안전하게 두는 거. 단수 있고 여길 있고 축으로 잡히지만 워낙 상변 좌변에서 실리로 이득 본 부분이 많고 이쪽만 놓, 놓고 보면 두텁지만 사실 여기 나와 끊기는 거, 거가 있어서 이쪽은 두텁다고 볼 수가 없거든요.
네.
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이제 안전한 진행. 지금의 이제 저 그래프가 보여주는 진행은 단수 치고 여기로 단수를 칩니다.
양단수 아닌가요?
둘 때 따내요.
음.
이때 흑이 그냥 따내면 넘어가서 좀 전에 넘어간 것보다 백이 훨씬 더 좋은 모양으로 넘어가게 되잖아요. 흑은 무조건 이제 이 부분을 단수를 쳐서 백도 이을 순 없습니다.
네.
따내면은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.
이젠 차단이고요.
근데 제가 아까 한번 해설 중에서 뭐 패 같은 모양이 나올 때 어딜 한번 물어보라고 했잖아요.
아, 우상 쪽이요.
여길 찝어서 이제 팻감으로 상변을 줄 수 있다. 아, 이런 참고도인데 아마 오 진짜 그렇게 둬요.
패도 겁이 나지 않는다. 신진서 구단의 의견인데요. 과감합니다.
저는 이 좌측과 상변 쪽의 실리로 좀 이득을 봐서 이것까지는 과연 둘까? 그냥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잠깐 예상을 해봤었는데 신진서 구단은 지금 패싸움 할만하다. 역시나 패싸움 안에는 지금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. 자, 패를 걸어가고요.
자, 지금 상황은 좋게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상변 이 변화가 좀 마무리가 돼야지 어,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신진서 구단도 지금 조금은 빠르게 여기까지 착수를 했는데 약간 후회하는 지금 모습이에요.
왜 후회할까요?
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단수 친 걸로 이어서 뒀으면은 한 점 잡히더라도 뭐 굉장히 좀 쉽게 정리할 수 있었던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그래프 상으로는 뭐 많이 좋다고 하지만 이 정리하는 수순이 뭐 깔끔하게 보이지는 않거든요.
아, 좀 복잡해졌다라는 뜻이죠.
그렇죠. 일단 뭐 패가 났다라는 것 자체가 좀 복잡해졌다. 괜히 이 길로 갔다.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.
자, 늘어서 패를 진행하는데요.
젖히는 팻감을 먼저 사용합니다. 음, 위정치 팔 단도 그냥 받아두지 않고 신중하게 좀 수읽기를 해봅니다.
자, 지금 상황에서 흑의 최선으로 보는 진행은 이곳을 이제 막고 따낼 때 우하귀 쪽 팻감을 바로 쓰지 않고 흑도 사실 좀 악수이지만 확실한 팻감이 있다. 여기를 팻감을 쓰고 따내라. 그럼 백 입장에서도 당장 좌상귀 쪽을 잡는 팻감 아니면 좀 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붙이는 수를 두고 따내는데, 이렇게 두고 우하 쪽을 뚫어서 두면은 이런 이제 진행인데, 여기 찔러놓은 것도 악수지만 백이 붙여놓은 것도 집으로 말도 안 되게 악수예요. 원래 잊고 살아야 되는 모양이 백이 갑자기 여기를 붙여서 살려준 거기 때문에 집으로 엄청 손해거든요.
네. 음.
이 정도로 갔을 때 지금 저 격차를 보여줍니다.
자, 받아놓고요.
내심 흑이 있는 것도 워낙 모양이 좋아서 좀 판단을 착각하면은 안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잠깐 좀 기대를 해봤는데, 어, 저것은 저, 어, 그래도 이 진행 같은 경우는 백이 그 악수 교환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바꿔치기를 하면 됩니다. 아, 이거는 조금 마음 편해요.
어, 좀 이득 봤네요.
네.